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파파 도전기 한석헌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돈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 아주 듬뿍듬뿍 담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음 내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이제 여사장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중요하게 우리 사장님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내용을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 안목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 그 기준으로는 제품에서는 가성비 비교, 가격 비교를 통해서 재구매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를 보셔야 되고, 그리고 발암물질 유무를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수백, 수천 가지의 제품을 취급을 해야 남녀노소 누구든지 다 나의 어떤 유통망에 담을 수가 있고 재구매가 높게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어긋나는 회사라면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장을 하나 오픈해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방문 판매로 판매를 하시는 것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성공할 수 있는 제품의 최고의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에 하나라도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대중성이 높아야 되고요. 재구매율이 정말 80%, 90% 이상, 남녀노소 누구나, 아픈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도, 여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남자도, 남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할머니도, 누구든지 다 필요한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제품을 취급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트렌드가 가성비와 이 발암물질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화해 어플을 통해 가지고 발암물질 유무를 반드시 비교해 주시고 또 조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5년, 10년 동안 열심히 영업을 해서 수천 명의 소비자를 만들었는데 발암물질이 한 개, 두 개, 세 개, 막 7개씩 들어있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이 소비자들은 재구매 안 합니다. 전부 다 이탈해버려요. 얼마나 쉽게 비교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발암물질 없는 제품을 취급하는 회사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탄탄하게 소비자 이탈률 없이 재구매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의 이런 세네 가지 조건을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 또 보상 플랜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거 또 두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보상 플랜의 허와 실도 좀 보실 수 있으셔야 되고, 또 회사를 선택하는 안목을 충분히 가지셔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너무 성급하게 소개하고 사업 전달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사업 설명을 정말 5번, 10번 정도 시청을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 차이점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비전도 찾을 수가 있고, 비전을 찾아야만이 결단이 생기고, 결단이 생겨야만이 어떤 추진력이 나오고 막 열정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성급하게 소개하지 마시고 충분한 시간, 한 2주, 3주, 4주 동안에는 계속적인 설명회를 참석하고 유튜브 시청을 하는 것을 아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장님들께서 내가 왜 지쿱을 하는지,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왜 권리 수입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한 5분 이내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뭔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내가 설명을 하지 못하면은 그건 아는 게 아닙니다. 그건 모르는 거예요. 행동할 수 있는 어떤 지식이 진짜 지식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행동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힘이에요. 아는 것이 힘이 아니에요. 아는 것은 그냥 아는 겁니다. 그냥 우리 사장님 혼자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설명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어떤 사업에 내가 활용할 수 있고 사용을 할 수 있어야 이게 뭐 진짜 아는 거고 이게 힘이 되는 거지, 그냥 안다고 해서 힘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5분이라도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요거 말씀드렸고, 또 두 번째로 기습적으로 질문이 들어옵니다. 이 소비자를 만들다 보면은 이 보상 플랜에 대한 차이점이 어떤 거예요? 이 직급의 보상은 그럼 틀린가요? 어때요? 라고 이렇게 갑자기 질문이 들어왔을 때 이게 기회거든요. 이 기회를 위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한 5분 정도 보상 플랜을 쉽게 표현할 수 있으셔야 돼요. 한 10분이라도 5분이라도. 예, 그렇게만 하신다면은 이 이유 설명과 보상 플랜 설명을 간단하게 준비를 하시고 말씀을 하실 수 있으시다면은 우리 사장님들은 누구든지 이 권리 수입 정말 100만 원, 200만 원, 매달 300만 원까지 충분히 버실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십니다. 네. 예, 그 부분까지 말씀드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명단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작성한 다음에 분류를 하셔야 돼요. 분류하는 방법은 뭐 가족끼리, 뭐 사회 어떤 지인끼리 이렇게 이제 라인을 형성을 할 때 공통점이 있는 분들끼리 이렇게 한 팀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바이러니라면은 한 줄로 깊게 이렇게 가입을 시키는 겁니다. 뭐 여기저기 여기저기 해가지고 막 세 라인, 네 라인, 여섯 라인으로 만드시면은 이 바이러니 회사에서는 아주 실패하는 지름길입니다. 이 바이러니 보상 플랜은 두 줄로 깊게 라인 배치하셔야 됩니다. 뭐 내가 두 명을 가입시키고 두 명의 아래에 네 명을 또 가입시키고 네 명 아래에다가 또 여덟 명을 가입시키고 막 뭐 이렇게 막 삼각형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내 라인이 벌써 막 8라인, 막 16라인으로 나뉘어집니다. 이러면은 다 이 사람들은 한 가족이 아니라 다 경쟁관계고 형제 라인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한 줄로 깊게 라인 배치해서 한 식구를 만들어 주시고 가족을 만들어 주시고요. 예. 그리고 바이러니 같은 경우는 이제 나도 가입을 시켜 나가지만 또 스폰서님들이 가입을 시켜주신 분이 또 몇 분 한쪽 팀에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없는 경우도 있지만 한 서너 명, 대여섯 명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처음에 초대를 해가지고 어디에 가입을 시켜야 되는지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그냥 단순 소비자, 뭐 우리 이제 어머니, 뭐 아버지 이렇게 정말 100% 제품만 쓰실 분은 소실적에 가입을 시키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어머니가 제품을 구입할 때마다 추천 수당도 가져가고 또 후원 수당도 가져가고, 뭐 지쿱 같은 경우는 거의 회원가 매출에서 11%, BV로는 22%씩 보너스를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10만 원의 어떤 생필품을 어머니가 사용을 할 때마다 11%, 11,000원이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11,000원이 계속 들어오고 평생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추천수당과 후원수당 합쳐서 11,000원이 계속 들어오고. 근데 이제 사업을 하실 분, 그리고 사업을 할 가능성이 있는 어떤 부업자나 전업자 같은 경우는 이 스폰서님이 만들어준 이 3, 4명 있는 여기에다가 딱 배치를 하면은 한 팀이 되고 식구가 되면서 이분을 어떤 정말 부업자로, 전업자로, 뭐 어떤 직급자로 잘 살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업하실 분을 자신의 이 소실적에다 가입시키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방식입니다. 아주 모르는 분들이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런 어떤 능력을 가지신 분은 이 스폰서님이 만들어 나가는 요쪽 라인, 뭐 이거를 뭐 공동 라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이 라인에다가 배치를 해드리면은 이 파트너를 나는 살릴 수가 있고 직급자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직추천으로 요쪽에서 한 명 정도 직급자가 있어야 되고 또 요쪽에서 한 명 정도는 반드시 직급자가 있어야 됩니다. 뭐 한 단계, 두 단계 직급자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양쪽에 한 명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3명, 4명, 5명을 위치를 잡더라도, 초대를 하시더라도 한 명, 두 명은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라인 배치에 대해서 충분히 배우시고 실수 없게끔 숙지하신 다음에 가입을 시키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회원 가입시키는 방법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마이오피스 사용하는 방법도 배우셔야 되고, 또 쇼핑하는 방법, 주문 결제하는 방법도 잘하시는 분들은 다 잘하시고, 또 막 쿠팡 같은 것을 뭐 몇 년 동안 오랫동안 사용하셨던 분들은 뭐 지쿱 쇼핑몰도 금방 사용을 잘 하시는데, 간혹 이제 못 하시는 분들, 이 모바일 쇼핑이 좀 어색하신 분들은 이런 쇼핑하고 주문 결제하는 것도 잘 가르쳐 주시고 또 배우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먼저 이 서너 가지를 배우시고 또 파트너분이 생기면은 순차적으로 1번부터 뭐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잘 가르쳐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 모바일 쇼핑 사업이기 때문에 이 핸드폰 하나 가지고 뭐 수백, 수천 가지의 이 제품을 지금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고, 뭐 결제할 수가 있고, 주문을 할 수가 있고, 뭐 어디 걸어가 가지고 뭐 매장 가서 자꾸 뭐 물건을 들고 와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이 핸드폰으로 이제 몇 번 터치만으로 내 필요한 제품을 내일이나 모레 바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디지털 시대입니다. 그래서 자꾸 어디로 찾아가서 물건을 들고 와야지, 뭐 사러 가야지 이렇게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이 모바일 쇼핑을 굉장히 좀 익숙하게 잘 배우시고 또 파트너님에게 잘 가르쳐 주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2, 3억짜리, 한 5억짜리 지금 매장을 하나 이 핸드폰에 넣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바일 쇼핑 건물주가 되는 겁니다. 이 모바일 쇼핑 사업 수입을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다박다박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가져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모바일 쇼핑 사업으로 온라인의 건물주 수입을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핸드폰 잘 배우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명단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명단을 작성한 다음에 분류하시는 거고요. 분류는 어떻게 하냐면 회원가입을 이제 소비자와 이제 사업자 이렇게 분류하고, 이 소비자는 회원가입을 굳이 시키지 않고 처음에는 필요한 제품이 있을 때마다 나에게 문자만 남겨주세요라고 부탁을 하셔야 될 분이 있습니다. 이 모바일 쇼핑이 좀 어색하신 분, 이런 분들은 제품 책자를 건네주시고 회원가 보고 필요한 제품이 있을 때마다 문자만 좀 해주세요라고 딱 부탁을 하면은 제가 주문을 해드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다음날 필요한 제품, 이 무독성 친환경 직구매 제품을 사용해보고, 사용하면서 체험하고 효과 느끼고, 또 문자 하나만 하면은 필요한 제품을 다양하게 수백 수천 가지의 생필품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어디로 뭐 걸어가야 되고 뭐 주차해야 되고 뭐 운전해서 찾아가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전혀 없는 어떤 이런 모바일 쇼핑에 굉장히 익숙해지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몇 번 처음에는 주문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이런 분을 뭐 단순 소비자라고 봐야 되겠죠. 회원가입 없이 문자만 주세요 라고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 단순 소비자로 분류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소비자는 단순 소비자, 그리고 또 회원가입 시키는 소비자. 회원가입을 시키면은 그분이 스스로 모바일 쇼핑을 해서 필요할 때마다 제품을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분은 회원가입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이분께서 제품을 구입을 할 때마다 좀 선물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만나서 같이 커피라도 하시고 또 식사 대접도 하시고, 이렇게 뭔가 좋은 관계를 또 유지하고 서비스를 했을 때 재구매가 끊임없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이 소비자가 재구매를 뭐 하든지 말든지 뭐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이렇게 재구매를 해서 구입을 했는데 뭐 전화 한 통도 하지도 않고 뭐 연락도 안 해버리고 막 이렇게 내팽개쳐 버리면은 다른 분이 가져갑니다. 그 소비자들, 그 고객들 다른 분한테 다 이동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를 하면 하는 대로 또 감사 표시도 하시고 선물도 좀 보내주시고요. 예. 그래서 소비자는 이렇게 둘로 나누고요. 그리고 또 사업자도 또 둘로 나누는 겁니다. 부업자가 있고 전업자가 있고. 예, 뭐 90% 이상은 부업자죠. 그리고 이제 가끔 이렇게 또 전업자, 시작하자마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해보신 분, 또 굉장히 실력이 좋으신 분들, 그리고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영업 조직에서 그래도 꽤 큰 돈을 벌어보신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전업으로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4가지죠. 여기서 2가지, 여기서 2가지, 총 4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전달 방식을 다르게 준비하셔가지고 전달하셔야 됩니다.
소비자 쪽은 밖에서 만나는 거고요. 또 이 파트너, 사업자로 분류되신 분은 호기심을 밖에서 좀 주시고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간단한 사업 설명해 주시고, 구체적이고 자세한 사업 내용은 3자를 통해서, 스폰서님을 통해서, 아니면 설명회 장소에 같이 참여해 가지고 아주 깊이 있고 자세한 사업의 비전을 함께 보시고, 소비자는 밖에서 만나고 사업자는 초대해서 만나고, 네, 요걸 이렇게 나누셔야 됩니다. 소비자를 막 초대하려고 하고 사업 설명 듣게 하려고 하고, 사업자는 밖에서 뭐 어떻게 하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일을 거꾸로 하시면은 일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결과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류를 해서 다른 전달 방법, 이걸 꼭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소비자분들, 뭐 단순 소비자부터서 회원가입 소비자, 이분들에게는 보상 플랜에 보자도 꺼내시면 안 됩니다. 사업 설명에 정말 사자도 꺼내시면 안 돼요. 이분들에게는 대표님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분들에게는 무슨 사회적 기업 얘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업에 관련한 내용을 아주 정말 깨끗하게 제거하시고 오로지 제품에 관한 얘기만 해주셔야 됩니다. 화해 어플 설치해드리고 화해 어플 들어가서 어떤 화장품을 사용하세요? 어떤 샴푸를 사용하세요? 물어보고 그 고객분이 사용하시는 샴푸를 검색해가지고 발암물질 몇 개 있는지 보여주시고, 그 발암물질이 얼만큼 인체에 치명적인지 글씨 읽어주시고, 유튜브 화면으로 바로 바꿔가지고 이 파라벤 설페이트를 검색해서 인체에 얼만큼 독한지 이런 거 한번 영상 1, 2분짜리 보여주시고, 그렇게 해서 어떤 제품이 필요하세요? 라고 전 제품 안내서 펼쳐 보여주시면서 가격 비교해 주시고, 요거 하는데 5분도 안 걸립니다. 5분 정도의 설명으로 어떤 제품이 필요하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 고객분은 그 영상에서 충격도 받았고, 그래서 무독성이 중요한지도 이제 알았고, 그래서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사용했던 이 발암물질 독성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 무독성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는 생각도 이제 막 자연스럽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가격을 보니까 가격도 괜찮고, 그러다 보면은 서너 가지, 대여섯 가지를 자연스럽게 구입을 할 수가 있죠. 뭐 심지어 우리 딸도 좀 다 바꿔줘야 되겠다, 우리 어머니도 다 바꿔줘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적게는 2, 30만 원, 많게는 막 50만 원, 60만 원의 제품을 막 구입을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그 자리에서는 조금 좀 형편이 어려우셔가지고 좀 망설였다가 한 일주일 후, 2주일 후 정도가 되면은 이 독성이 있는 이 기존 마트 제품 그리고 일반 회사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서 굉장히 사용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연락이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명함과 연락처를 주시고 한 3, 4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품 관련한 그런 사진을 카톡으로 한 두세 장 정도 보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은 아, 안 되겠다. 있는 것들 사용하지 말고 무독성으로 한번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또 연락이 오는 겁니다. 나 제품 이거 이것 저것 저것 한 서너 가지 갖다 주세요 라고 5만원, 10만원 정도 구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장님은 소실적에 어떤 회원 파트너로 로그인을 해가지고 매출이 일어나면서 추천수당도 가져가고 후원수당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예. 굳이 회원가입 시키지 않은 분은 문자만 받으면은 대신 로그인해서 주문해 주시면은 그렇게 후원수당, 추천수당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비부의 22% 마진이죠. 비부의 22%면 적은 비율이 아닙니다. 이쪽 업계에서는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아주 최고 수준의 그런 보너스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도 회원가입하지 않고 한 달이면 한 40에서 60만 원 정도의 문자 매출이 자연스럽게 쫙 일어납니다. 이 40만 원, 60만 원은 회원가입 안 하신 분들이에요. 회원가입 시켜가지고 알아서 혼자 쇼핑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한 번 할까 말까예요. 이 쇼핑하는 방법이 어색해가지고 계속적인 재구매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 소비자를 분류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이 재구매가 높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명단 작성, 분류하는 부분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우리 사장님들 이렇게 체계적인 방법을 가지고 준비하시고 또 파트너분이 생겼을 때 이런 순차적으로 또 잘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왼쪽에 한 명, 오른쪽에 한 명, 이렇게 두 명의 좌청룡 우백호의 파트너를 한 달, 두 달 안에 한번 잘 찾아보시고 그렇게 사업을 펼치신다면은 굉장히 빠른 그런 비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달에 두 명이지만 이게 느린 게 아닙니다. 한 5만원, 10만원 사용하는 소비자 파트너를 한 달에 두 명 찾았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이런 플랜이 펼쳐지죠. 한 달에 두 명이면 두 달에 네 명. 2, 4, 8, 16, 32, 64, 128, 256, 512, 1024, 2048, 4096. 12개월 차가 되면 4096이 되고, 이 모든 소비자 파트너를 다 합쳤더니 8191명. 8191명 중에서 우리 사장님이 직접 소개하신 소비자 파트너는 몇 명이죠? 첫 달에 2명. 첫 달에 2명 했는데 12개월 차가 되니까 총 8190명의 어떤 누적 조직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 누적 조직이 소비자도 멋지고 파트너 조직이면 더 아주 엄청나게 무서운 조직이 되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한 달에 2명 정도 5만원, 10만원 소비할 수 있는 이 소비자 또는 파트너를 이렇게 찾는 사업이고요. 절대로 느리지 않습니다. 이 복리 효과, 이 레버리지 효과, 복제 효과를 이해하시면은 1단계, 2단계까지는 느리지만 3, 4단계 넘어가서부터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됩니다. 너무나 빠르게 확장돼가지고 하루에 몇 명씩 막 초대가 이루어지는 그런 경험을 우리 사장님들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2, 3단계까지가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이것을 느리다고 생각하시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2, 3단계를 잘 만들어 나가시고 이 3, 4, 5단계부터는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잘 이렇게 팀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의 추월차선에서 로버트 기요사키 그 저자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열심히 노동만 해서 벌면은 부자가 절대 될 수 없다. 열심히 가지고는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기하급수적으로 버는 것이다 라고 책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이 지쿱 사업을 두고 그 책을 기요사키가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기하급수적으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